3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기 위한 A의 범위를 구해달래. 이 실근의 개수 개념이야. 그죠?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 그러니까 우리가 2차 방정식에 대한 근의 개수를 물어보면 판별식이라는 무기가 있죠. 그죠? 근데 얘는 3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판별식이라는 그러한 어떤 도구가 없어. 그래서 3차 방정식 이상은 우리가 3차 함수로 해석하면서 교점의 개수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보세요. X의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9x라고 하고요. A는 이항을 해서 마이너스 a라고 두자 이겁니다. 물론 그대로 두고 푸셔도 되는데 요게 이쪽으로 넘기는 거, 미지수가 있는 걸 넘기는 게 조금 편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요 풀이로 가볼게요. 그러면 요 식은 뭐냐면 x의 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9x라는 3차 함수와 그 다음에 gx가 마이너스 a라는 상수함수가 연립된 거야. 이건 연립방정식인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 두 개를 연립한 거란 얘기지. 그 얘기는 이 연립방정식의 실근은 결국 그래프상에서의 교점이 되는 거죠. 교점의 x좌표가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그래프를 그릴 거야. 자, 그러면 일단 fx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리려고 prime을, 즉 미분을 구해봅시다. 미분해봅시다. 그러면 3x의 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9가 되죠. 그러면 3으로 묶었을 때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2x, 6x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보십시다. 3이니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그럼 x축이 이렇게 있겠지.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3인 지점, 얘가 1인 지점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f를 그려보면 얘가 플러스였다가 내려오니까 이렇게 표현을 할게요. 이 정도로. 자, 보자. 여기는 플러스 값이죠. 여긴 마이너스 값, 여긴 플러스 값. 즉 prime이야 이건. F prime이 양수라는 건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그래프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네. 잘못 그렸네.
여기를 증가하고 있으니까 낮은 곳에서 이렇게 표시합시다. 그럼 다시 얘가 이렇게 올라와. 그러다가 음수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또 내려가죠. 그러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형상의 fx를 우리가 추론할 수 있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요 점 x좌표는 빼기 3이죠. 요 점 1, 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요 함수를 그리고 있는 거지. 그럼 함수값 구해보자. 여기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빼기 3을 3번 곱했고요. 플러스 27이 되고요. 마이너스 27이 되겠지. 아, 플러스 27이구나. 빼기 3을 넣었으니까. 그래서 얘 사라지고 27이 됩니다. 27. 그 다음에 x가 1이야. 그러면 f1을 찾아봅시다. 자, 1, 3, 빼기 9. 그래서 마이너스 5가 나오네요. 이런 상태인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상수함 대해서 이해를 해야 돼. 자, 보자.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는 것은 교점이 3개여야 한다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그려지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접해버리면 이때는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서 중근 갖고 여기 가지니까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기 밑단에서 이렇게 그려져도 어떻게 돼? 여기 중근, 여기 하나에서 두 근이 만들어집니다. 즉 서로 다른 두 실근이 갖게 되는 거야. 이렇게 빨간 상태면. 자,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기 위해서는 요 사이에 있어야 한다는 거죠. 사이에 있어야만 여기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의 실근을 갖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이에서, 요 사이에서 움직여야만, 요 사이에서 이렇게 있어야만 한다는 거죠. 요 사이에. 그러면 자, 봅시다. 요 하늘색의 함수식은 y는 뭐였어? 빼기 a였죠. 요 빼기 a. 그런데 y야, 이건 y값. 그러니까 우리는 y값을 봐야죠. 27이라는 숫자와 마이너스 5라는 숫자를 봐야 한다는 거죠. 그 얘기는 이 마이너스 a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5와 27 사이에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같으면 두 점이니까 안 돼요. 따라서 마이너스를 곱해서 부등호 방향 바뀌니까 결국 마이너스 27보단 크고 5보다 작다라는 최종 결과를 얻게 됩니다.